영어 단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특히 어린 학생들의 경우에 단어를 외울 때 무조건 큰 소리로 읽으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네. 아, 큰 소리로 읽으면서요?
예.
어, 네.
잘 모르는 분들이 좀 미신 같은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게 뭐냐면 원어민조차 모르는 영어 단어를 한국의 중고등학생들한테 가르치는 게 말이 되냐?
네. 네. 아, 네.
근데 이게 틀린 말인 게 한국 중고등학생들한테 가르치는 단어들 중에 원어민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나 이 단어 몰라, 이 단어 몰라 얘기하잖아요.
네.
그럼 원어민 아니에요. <laughs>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런 얘기도 하죠.
아,
이런 얘기도 합니다. 원어민들이 실제로 생활 영어에서 쓰는 단어는 1,000개다.
청기하다. 아.
아, 웃기지 말라 그래요. 1,000개 가지고 무슨 언어를 표현합니까?
근데 한편으로 교수님, 저는 그런 생각도 드는 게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영어의 레드 같은 경우가 우리나라는 빨갛다, 검붉다, 시뻘겋다, 붉다 어마어마하게 뜻이 구체적인데 영어 되게 이렇게 포괄적으로 넓잖아요.
네네.
이런 어떤 영어의 그 단어의 공부를 한다고 할 땐 이 어감 같은 거를 잘 공부하는 것도 들어가 있는 건가요?
네네. 그런 거 중요하죠. 예.
중요하고요.
예.
아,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유리천장을 뚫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 단어는 그렇습니다. 이 단어는요, 사실 지금 뭐 어떤 단어가 뜻이 굉장히 폭넓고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게 어차피 어휘라고 하는 거는 모든 언어가 가지고 있는 요소들이고 그래서 각각의 언어마다 보면은 조금 더 세밀한 그 vocabulary, 어휘들을 가지고 있고 또 어떤 언어는 또 그런 세밀한 vocabulary가 없고 이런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실제로 뭐 어떤 언어의 경우에는 색깔을 나타내는 단어가 이게 검정색하고 흰색 혹은 어둡고 밝은 거 요런 흑백이죠, 흑백.
아, 네, 흑백.
흑백에 해당하는 그런 단어밖에 없는 언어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하여튼 언어들에 따라서 차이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런 영어에서 영어 공부에서 한국어랑 좀 차이가 있는 그런 어휘를 공부하고 싶다 그러면 오히려 그럴수록에 글을 많이 읽어야죠.
아, 네. 잘 돼 있고, 네. 네. 글을 많이 읽고요.
예. 그러면서 뉘앙스를 파악하는 거죠.
아, 네, 연습하고. 사실 내가 읽지 못하는 건 들리지도 않을 것 같거든요.
네네.
예, 그러다 보니까는 발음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듣기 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예.
그리고 뭐 밀크, 밀크. 이거 밀크라고 발음한 사람한테 밀크가 들릴 수가 없을 것 같거든요. 그런 느낌들도 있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게요.
네.
이 영어 단어를 공부할 적에 이제 보통 이 영어 단어 공부한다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스펠링 외우고 그다음에 그 단어 뜻 외우고 뜻도 뭐 사전 찾아보면 뜻이 워낙 많으니까 제일 위에 있는 거 중요한 뜻 한두 개 외우고 이제 그걸로 단어 공부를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사실 영어 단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방법인데요.
네네, 그렇죠. 다다 써가지고. 네. <laughs> 네.
이 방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방법, 네. 네.
영어 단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특히 어린 학생들의 경우에 단어를 외울 때 무조건 큰 소리로 읽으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네. 아, 큰 소리로 읽으면서요?
예. 그러니까 사실이요.
어, 네.
제가 이제 대학에서 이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보면은 이 영어 단어 발음을 모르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어, 되게 많죠.
예. 그러니까 이런 친구들이 이런 친구들 보면 이제 중고등학교 때 그래도 공부를 잘해가지고 뭐 내신 성적도 잘 받고 그래서 이제 좋은 대학 가고 뭐 이러기도 하는데, 근데 시험도 잘 보고요.
네.
근데 이 친구들이 읽어봐라 그러면 잘 못 읽고 엉터리로 읽고 막 이래요.
네.
근데 그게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가 보면은 이런 친구들은 100% 어렸을 때부터 영어 공부할 때 입 꾹 다물고, 입 꾹 다해요.
네. 아. 네, 입국다. <laughs> 입국다.
<laughs> 입을 꾹 다물고 그리고 나가지고 눈으로 보면서 공부하거나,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나 부모님이 야, 영어는 좀 읽으면서 공부해야 된다 그러면 소곤소곤 소곤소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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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작게 얘기하죠.
예.
네.
근데 그게 아니라 영어 단어를 외울 적에 큰 소리로 내면서 정확한 강세와 그 다음에 단어 하나하나의 정확한 발음을 계속 읽으면서 공부를 한 사람이 나중에 리스닝도 잘하고 스피킹도 잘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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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세요. 네.
예.
그게 어릴 때부터 이게 좀 습관이 돼야겠네요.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뭔가 내 의견을 표현하는 것도 좀 막 익숙하지 않은 나라고, 영어 공부할 때 anxiety level도 굉장히 높은 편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뭔가 이렇게 틀리면 어떡하지 이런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잘 안 된다는 느낌도 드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네네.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떤 언어에 대해서 내가 소통도 잘하고 잘 안다고 하면 어휘력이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중요합니다.
영어는 혹시 몇 단어 정도 알면은 조금 정복이라는 그렇고 좀 잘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영어는 몇 단어 이런 게 아니라 뭐 거의 모든 언어들이 최소한 기본적인 basic vocabulary 숫자는 비슷합니다.
네. 네네. 비슷해요? 네.
그래서 모든 언어들이 그 정도는 공부를 해야지 그 언어로 의사소통할 수 있다 이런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언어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좀 미신 같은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게 뭐냐면 원어민조차 모르는 영어 단어를 한국의 중고등학생들한테 가르치는 게 말이 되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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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이게 틀린 말인 게 한국 중고등학생들한테 가르치는 단어들 중에 뭐 원어민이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나 이 단어 몰라, 이 단어 몰라 얘기하잖아요.
네.
그럼 원어민 아니에요.
아, <laughs> 아닌 거예요?
<laughs> 원어민이 그걸 왜 모릅니까? 제일 기본적인 단어들인데.
아, 사실, 그게 약간 어떻게 보면은 뭐 좀 안 좋은 분위기를 조장하는 거네요. 이 단어 보고 나는 이거 뭐 안 쓰는데라고 일부러 말을 한다든지 본 적이 없다, 모르겠다는 건 사실은 안 그럴 가능성.
그렇죠.
그 사람이 원어민이 오히려 아닐 가능성이 높다.
그럼요. 당연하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이런 얘기도 하죠. 이런 얘기도 합니다. 원어민들이 실제로 생활 영어에서 쓰는 단어는 1,000개다.
1,000개다.
아, 웃기지 말라 그래요. 1,000개 가지고 무슨 언어를 표현합니까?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는데, 근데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이제 한국 사람들이 영어로 최소한의 의사소통을 그럭저럭 그럭저럭 하려 그러면 몇 단어 정도 외워야 되냐?
네네. 네. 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그게 꼭 영어뿐만 아니라 모든 언어에서 basic vocabulary 수는 대충 비슷합니다.
네.
그럼 도대체 몇 단어나 알아야 되냐 그러는데 제가 딱 말씀드리는데 최소 5,000 단어입니다.
네. 네. 5천 단어요.
예, 5,000 단어입니다. 예, 이게 참고로 말씀드리면요. 우리 이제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요. 우리나라 초중고 교육부에서 정한 그 교과 과정에서 초중고에서 이 단어는 꼭 외워야 된다 하고서는 이제 권장 어휘수로 설정한 게 한 4,000 정도 될 거예요.
4천 개 정도.
4,000 정도 되는데, 근데 또 이제 다들 아는 게 어차피 그거보다는 더 알아야 수능 시험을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수능 시험을 갖다가 잘 보려면 그러면 그래도 5,000 단어 이상을 알아야 된다 하는 게 일반적인 얘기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 언어 습득에 대한 얘기인데요.
네.
이제 언어 습득이라고 하는 게 그 원어민 아기가 자기 모국어를 습득하는 과정 아닙니까?
네.
근데 이제 원어민 아기가 한 만 4세, 5세 정도 되잖아요.
네.
개인차는 언제나 있습니다. 평균과 그 표준 편차, 그 개인차는 언제나 있는데 원어민 아기가 4세, 5세 정도 됐을 때 평균적으로 3, 4천 단어를 압니다.
네.
얘네들이.
아, 그 어린 나이에 3, 4천 단어.
예, 3, 4천 단어 압니다.
네. 네.
그리고 실제로요, 만 4세, 5세 된 아기들하고 이제 뭐 한국 아기들하고 한국어로 대화해 보시면요, 말 진짜 잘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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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말 진짜 잘하죠.
그리고 어른들이 하는 얘기 다 알아들어요.
오만 얘기 다 하죠. 예.
다 알아들어요.
아,
그게 최소한 4, 5천 단어는 알아야지 되는 겁니다.
외국에도 똑같다 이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더 많은 어휘를 갖다 습득하려면은 언어 습득 단계에서 이제 4세, 5세 때는 한 3, 4천 단어를 알다가 그러다가 이제 얘네들이 유치원 가고 초등학교 가고 이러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럼 이제 학교 교육을 받게 되면은 그 교육의 효과가 또 크거든요.
네. 아, 그죠, 그죠.
왜냐면 교과서도 읽어야 되고 선생님 강의도 들어야 되고 설명도 들어야 되고 애들하고 discussion도 해야 되고 그래서 학교를 들어가면 어휘력이 금방 늘어나서 실제로 미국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렇고 그 초등학교 들어가서 몇 년 안에 막 단어 수가 7천 단어, 1만 단어 팍팍 넘어갑니다.
맞습니다. 네. 갑절로 막 올라가네요.
예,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는 많이 알아야 되는데, 근데 우리가 외국어로서 영어를 공부할 때 최소 몇 단어냐? 최소 5천 단어는 알아야 된다.
5천 단어 이상 알아야 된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요, 이게 초중고에서 배우는 단어 중에 영어 학습자가, 우리나라 영어 학습자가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안 돼요, 사실은.
네. 아, 사실은 다 알아야 된다.
그 정도는 다 알아야죠. 네.
그래야 뭔가 그래도 영어를 좀 말을 할 수 있고 의사소통이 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 많은 단어랑 숙어를 어떻게 다 <laughs> 선생님 5천 개 이걸 어떻게 외우나요? 제가 솔직히 지금 저도 그래도 고등교육을 받고 그랬지만 지금 예, 초중고등학교 단어를 보고 다 알고 있냐 그러면은 몰래 숨어버릴 것 같은데 느낌이.
예, 예. 아, 변호사님이신데. <laughs> 아, 예, 아실 거예요.
아, 근데 아니에요. 진짜 그거 어떻게 다 근데 외워야 될까요, 진짜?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단어 외우는 공부 방법이 뭐냐 이건데, 근데 사실 오늘 제가 이 인터뷰에서 뭐 단어 외우는 공부 방법을 다 얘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제가 또 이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우리가 단어 공부를 어떻게 하냐 이 질문에 대해서도 많은 영어 학습자들이 상당히 조금 잘못된 그런 미신에 빠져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네. 네.
이제 그런 겁니다. 자기가 생각하기에 아, 이 단어 암기법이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저 단어 암기법은 나쁜 것 같아. 뭐 이런 게 있어요.
있죠, 있죠. 네.
예, 그리고 또 어떤 경우에는 자기가 좋아하는 인기 영어 강사 그분이 단어는 이렇게 외워라 그랬다.
아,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럼 이제 그게 좋은 거다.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단어 암기법은 좋은 단어 암기법이고 이 단어 암기법은 나쁜 암기법이고 이게 아니라 그냥 모든 방법을 다 사용해서 그래서 조금 다차원적으로 단어를 외워줘야 됩니다.
아, 오히려 한 곳에 딱 매몰되게 수단을 그 하나만 쓰지 말고 넓게 한번 다 써보는 거네요.
예. 그렇죠.
이렇게. 네.
여러 방법을. 그러니까 제가 아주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 번. 네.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이런 말들을 합니다. 야, 이 영어 단어를 외울 적에 막 단어 리스트를 갖다 50단어 리스트, 100단어 리스트, 뭐 500단어 리스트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거를 달달달달 소리내서 읽고 쓰고 그러면서 달달달달 외우는 거.
있죠, 있죠. 네. 네.
야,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단어는 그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다.
네.
이런 말들이 있지 않습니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면 단어 공부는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제 뭐 영어 동화책, 영어 소설책, 뭐 영자 신문 이런 걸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도 가급적 사전 찾지 않고 의미를 유추하면서 뭐 그러면서 공부를 해야지, 드립다 외우는 건 그거는 자연스러운 방법이 아니다.
자연스럽게. 네. 어, 네네. 아, 저 아니다. 네.
아, 근데 말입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공부 방법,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달달달달 외우는 거, 두 개 다 해야 됩니다.
네. 네. 외우는 거. 네. 두 개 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국어를 습득하고 있는 게 아니라 외국어로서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외국어로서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은요, 이게 달달달달 외우는 거의 특징은 뭐냐면은 단어 하나하나의 아주 미묘한 뉘앙스를 다 이렇게 잡아낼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짧은 시간에 자기가 알고 있는 단어를 확 늘릴 수가 있어요.
외국어. 네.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 해야 돼요.
그것도 하고, 네.
그거 해야 되고, 그리고 그렇게 짧은 시간에 자기가 아는 단어를 확 늘려놓으면은 독해를 할 적에 거기서 모르는 단어를 추리해내는 능력도 더 좋아지죠.
아, 훨씬 재료가 많으니까요, 굉장히.
그럼요.
아.
그렇기 때문에 영어 단어를 어떻게 외우면 좋겠습니까? 하고 얘기했을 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방법, 이 방법, 이 방법 중에 뭐가 좋을까를 고르지 말고 그냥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영어 단어 이렇게 외울 수도 있어, 이렇게 외울 수도 있어, 이렇게 외울 수도 있어. 그러면 그거를 종합적으로 다 받아들이고 다 흡수해서 그걸 다 쓰라는 겁니다.
저희가 어떻게 보면 외국인들만큼 그런 자연스럽게 언어에 노출돼 있다든지 영어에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총체적으로 진짜 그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가지고 자연스러운 뇌도 써보고 그다음에 강제적으로 한 것도 써보고 서로 상호 보완이 되게 좀 해야 된다 이런 취지시겠네요.
네. 그럼요. 예. 예, 그렇죠.
안 그래도 저는 그 생각도 교수님 말씀 듣다 생각난 게 에릭 레너버그가 이제 결정적 시기라 그래가지고 언어학습을 하는데 근데 사실 이제 영어에 대해 고민을 가진 분들은 거의 다 그 시기가 지나가지고 고민을 하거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성인 돼가지고 이제 혹시 자연스럽게 원어민처럼 공부할 수 있는 쉬운 방법 없나요?
예.
라고 하면 이미 제가 드릴 때 약간 모순이지 않을까 이거는 그런 생각들도 좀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다시 돌아갈 수가 없잖아요 그때로.
그렇습니다. 예, 맞습니다.
뭐 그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뭐 1,000개 단어만 알면은 뭐 영어를 잘했을 때가 너무 환상이고 5,000개 정도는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어떤 하나의 방법을 너무 맹목적으로 맹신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방법을 두루 쓰면서 상호 보완이 일어나게끔 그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결국에는 영어는 또 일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공부는 치열하게 해야만 실력이 늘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죠. 뭐 사실 영어로 된 글을 많이 읽는 것도 나름대로 공부하겠다는 목적의식이 있는 거죠.
네. 네네.
예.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